오늘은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계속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의 큰 맥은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맥을 따라서 갈라디아서가 쭉 이어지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복음과 또 한 가지 갈라디아서에서 강조되는 것이 그분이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저주의 죽음을 죽으셨다. 그 죽음이 우리 구원을 위한 죽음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에서 반복적으로 보는 구절이 있습니다. 3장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에 밝히 보이거늘, 밝히 보이거늘 이렇게 말을 하고요. 6장 14절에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십자가가 우리 눈에 밝히 보이고 또 어떻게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는가? 뚫어져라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게 잘 보이는가? 그런 게 아니죠. 그러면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기도하고 또 유대인들처럼 금식하고 또 봉사하고 이렇게 하면 십자가가 보이는 것인가? 여러분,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400 수십 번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이 자기들 눈앞에 있는데도 그분을 몰라봤어요. 유대인들이야말로 정말 매일 성경 보는 사람들이고 또 수시로 금식하는 사람들이고 또 길 어귀에 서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메시아가 자기들 앞에 있는데도 그분을 몰라봤다는 거예요. 왜 몰라봤을까요, 그들은? 왜 몰라봤을까요? 그들에게는 성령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메시아도 알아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 많이 보고 아무리 기도 많이 해도 성령의 임재가 없으면 메시아를 볼 수 없다. 십자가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십자가가 보이지 않을 뿐더러 혹 그 십자가가 보인다고 해도 그 십자가는 부담을 주는 십자가일 뿐이에요. 부담 주는 십자가.
내가 성령 받아서 내 영적인 눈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면 내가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섬기고 헌신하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는 십자가가 보이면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오늘 또 예배 가야 돼? 아, 놀러 가야 되는데 예배 가기 싫은데 부담스러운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대로 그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 아니라 미련한 것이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리스도인들을 찾아서 잔멸하는 이렇게 흉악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받는 순간 세속의 눈은 닫히고 영적인 눈이 열려졌습니다. 이게 바울의 변화예요. 그때부터 이제 십자가가 바울의 눈에, 사울 청년이죠, 눈에 밝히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후에 이제 바울 서신을 바라보면 계속해서 그리스도, 또 그리스도의 복음, 또 십자가, 이것만 계속해서 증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 이하에 보면 또 말합니다. 이제 분란이 있고 맨날 다투고 싸우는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첫 장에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내가 전한다. 우리는 이것을 전한다. 이것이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왜 그들에게는 거리끼고 미련합니까? 그들은 못 보기 때문이에요. 십자가를 못 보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들은, 즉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서든지 그 십자가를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게 돼요. 다른 것들이 나쁜 것이고 흉한 것이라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복음이 가장 고상하니 이보다 귀한 것이 없으니 더 예수만 알기를 원하는 것이지 다른 것으로는 눈을 돌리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에게 성령이 임했는가? 나는 성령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사도 바울과 같이 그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을까? 성령 받은 자의 삶으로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
16절에 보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는 것은 성령을 따라 걸어가라 이런 단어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걸음걸음, 살아가는 걸음걸음으로 성령을 쫓아가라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그 다음에 17절 말씀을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싸운다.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것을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성령의 소욕을 쫓으면 육체의 소욕이 내가 원하는 것을 못하게 하고, 내가 육체의 소욕을 쫓으면 성령의 소욕이 그것을 못하게 하고, 이렇게 서로 거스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걸음걸음마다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는데 내 안에서 육체의 소욕이 성령의 소욕을 거스른다는 거예요. 거스른다는 것은 싸운다는 거죠. 둘이. 둘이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 안에는 육체의 소욕 아니면 성령의 소욕이에요. 성령의 소욕 아니면 육체의 소욕이에요. 그것의 어느 것 하나에 우리가 끌려가는 것이지 두 가지 다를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육체의 소욕인가? 아니면 성령의 소욕인가? 여러분, 우리는 그냥 내버려 두면 성령보다 육체가 강합니다. 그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잖아요. 인간의 연약한 모습. 여러분, 이 육체가 앞서가는 나 자신 내 안에서의 싸움, 여러분들 느껴지십니까? 이런 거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거 있어야 되죠, 그렇죠? 이거 못 느끼면 곤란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내 안에서 이러한 싸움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육체의 소욕을 거부하고, 즉 자기 내가 원하는 것을 부인하고 성령을 쫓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다툼이 항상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성령이 임했다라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표가 자기 부인이에요. 내 안에서 나를 부인하고 있는가? 내 욕심을 부인하고 있는가? 내 육체의 소욕을 부인하고 있는가? 이게 가장 나타나는 첫 번째, 성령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가? 내 앞에 명예가 있어요. 내가 잡으면 명예가 내 것이 돼.
또 권력이 있어요. 부가 있어요. 엄청난 돈다발이 있어요. 내가 잡으면 내 것이 되는데 그거 어떻게 거부하겠습니까? 내가 그걸 부인할 수 있을까요? 나 자신의 취하고 싶은 것을 내가 부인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그것은. 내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육체가 앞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스스로 내 힘으로 거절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으면 그것이 선인지 악인지도 스스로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어떤 법의 테두리 안에서 아, 이건 불법이네. 아, 이것은 괜찮은 거네. 이 정도 판단할 뿐이지 하나님 기준에서 그게 선인지 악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원하는 것을 스스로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 광야길을 갈 수 있었습니까? 우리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불기둥, 구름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나아간 거예요. 즉 성도들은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자기 부인입니다. 이것이 부인이에요. 내가 어떻게 해서 막 힘을 내서 내가 이겨봐야지, 이게 아니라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는 것. 이게 자기 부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임함으로써 우리가 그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대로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발걸음이 예전에는 세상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제는 내 발걸음이 어디로 가요? 교회로 갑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교회를 가고 싶어요. 산으로 들러 놀러 가기 좋은 계절인데도 나는 오늘 교회를 가야 되겠다. 왜냐하면 성령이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어려운 일, 슬픈 일을 만나면 친구 찾아가고 사람 찾아갔는데 이제는 누구 먼저 찾습니까? 예수님 먼저 찾는 거예요. 예수님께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람한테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먼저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그 길을 열어가시고 길을 보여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즐기던 것이 싫어져요. 입맛도 달라져요. 듣는 것도 달라집니다. 옛날에 듣던 노래들, 7080 이런 노래들, 뭐 노래가 싫은 건 아니지만 노래를 좋다고 생각하고 듣는데 괜히 마음이 우울해져요. 옛날에 그렇게 즐겼던 노래들이.
찬양 들으면 신이 나요. 힘이 생겨요. 이게 성령 받은 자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평안을 얻고 말씀 앞에 있어야 행복해요. 안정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세상을 탐구했어요. 아, 저것이 어디에서 왔을까? 이렇게 탐구했는데 이제는 탐구하는 것이 아니라 찬미하는 삶으로 바뀌어. 아, 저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셨구나. 찬미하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성의 판단을 따라 내가 막 쫓아다녔는데 이제는 은혜의 큰 강물에 내 삶을 담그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변화를 우리가 설명해낼 수가 없어요. 언어로 표현이 되지 않는 변화이기 때문에 믿음의 비밀입니다. 다만 십자가를 보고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할 뿐이에요. 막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그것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으면 달라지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니까 이전 것은 어디로 가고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발로 차고 쫓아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 새 것이 되니까 이전 것은 그냥 저절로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성령 받으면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5장 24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이 임하면 나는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내가 어떻게 죽습니까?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갈라디아 2장 20절의 말씀. 이 고백 유명한 구절 아닙니까? 이제는 이전에 내가 아닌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까. 세상에 나가서 옛날 친구들을 만나면 여전히 그 사람인데 그 친구가 볼 때는 여전히 난데 그러나 나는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죽었으니까, 십자가에서 죽었으니까. 그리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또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니 이제는 내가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길을 걸어가시고 나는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와 죽고 그리스도 안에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삶, 즉 성령의 임함을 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나, 나라는 것이, 내가라는 것이 주어가 되면 안 돼요. 내가 뭐 했다. 내가 했잖아. 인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내가 했는데. 내가 누군데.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주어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성령이 임하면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까. 여러분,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 사건이에요. 지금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실제로 내 안에 내 육체의 소욕이 날 끌어가려고 하지만 성령께서 나를 잡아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이게 실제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 그냥 풍설이 아니고 실제 그리스도인의 삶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삶이 달라짐과 함께 우리의 기도도 달라집니다. 우리 집 뭐 주세요. 뭐 부자 되게 해주세요. 병 안 걸리게 해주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뭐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여러 가지 중요한 기도 제목들이 있지만 갈라디아 4장 19절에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이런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런 기도가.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즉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내가 수고한다. 이것을 이제 해산하는 수고라고 이제 비유를 한 것이죠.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시작되는 거예요. 다른 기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교회를 위한, 서로를 위한, 왜냐하면 우리가 다 지체잖아요. 그리스도의 지체이니까 서로가 서로를 위해, 우리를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우리가 서로 하고, 또 우리 가족을 위해, 친지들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구원을 위해 우리가 먼저 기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공동체가 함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목회자, 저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가 해산하는 수고의 기도를 하게 된다. 기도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서로를 위하는 본질적인 기도가 있다면 바로 이런 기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기도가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기도가 바로 서로가 서로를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성령 받은 자의 삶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겉으로 봐서는 성령이 임한, 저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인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알 수 없어요.
갈라디아 3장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사람은 그 삶이 달라지고 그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5장 22절 이하에 나타나는 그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 맺혀지는 거예요. 어떤 것도 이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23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나의 능력이 되고 자랑이 되니 십자가의 멍에를 메고 내가 자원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거기에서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라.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라. 멍에라 그러니까 아이고 힘들어, 큰일 났다, 이게 아니라 기쁨의 멍에, 기쁨의 멍에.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삶, 기쁜 삶, 자랑하는 삶이 되면서 열매가 많이 맺혀지는 성도의 삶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잎사귀가 창창하다고 해도 그 열매를 봐야 알 수 있어요. 그 열매. 잎사귀만 있으면 뭐합니까? 열매가 있어야지. 많은 이 한국 교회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지만 잎사귀가 무성한 건지 열매가 많이 맺히는 건지 우리가 돌아볼 일입니다. 잎사귀만 있어갖고는 소용없어요. 열매가 맺혀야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에는 열매가 맺혀진단 말이에요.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를 따라서 세속주의, 인본주의, 물질주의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체의 욕심이 버려지는 순서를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16절을 한번 더 봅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요거 순서를 잘 봐야 돼요. 순서를 보면 육체의 욕심이 먼저 내가 육체의 욕심을 버리고 그 다음에 성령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게 아니죠. 순서를 보면 그렇죠? 내 안에 나 육체의 욕심이 남아있어. 이거 빨리 버려야 되겠어. 이걸 버려야 내가 성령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으니까 에이, 내 안에는 육체의 욕심 내가 버려야지. 그 다음에 성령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럼 뭡니까? 그 반대예요. 이 순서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순서를. 내가 하려는 수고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뭐 해야지? 내가 이거 하면 은혜 주실 거야. 내가 이거 하면 기뻐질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순서가 바뀐 거예요. 그것은 먼저 성령이 임하면 불가항력적으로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면 내가 바뀌는 거예요. 육체가 버려지는 거예요. 성령이 인도하시면. 바울처럼 불가항력적으로 눈이 멀고 불가항력적으로 눈이 떠지고 불가항력적으로 3일 만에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자로 사울에서 바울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 준비해서 내가 잘 회개해야지 하나님이 그런 기뻐하실 거야. 그래서 성령 받는 게 그 다음에 성령 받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빛이 우리에게 임하면 어둠은 없어지는 거예요. 어디 갔는지 몰라, 어둠은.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얼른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빛을 끌어와서 팍 딛고 와서 어둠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빛이 우리 안에 비추면 우리 안에는 어둠이 나가는 거예요. 그냥 어디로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진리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스스로 내 육체의 소욕을 없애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힘들어요. 그럼 안 됩니다. 되지도 않고 힘들 뿐더러 되지도 않아요. 내가 이겨내야 되는데, 힘들지만 꼭 해내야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 기뻐하실 텐데, 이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안 된다고 자꾸만 몸부림치면 오히려 더 은혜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능력이요 구원이시요 창조의 권세이신 하나님, 그 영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왜 내가 그렇게 땀 흘리고 애쓰고 슬퍼해야 됩니까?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순종하며 가면 되는 거예요. 18절에 너희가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육체를 이겨보려고 몸부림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에 있으면 그냥 내가 나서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끄시는 길을 걸어가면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그리스도의 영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나를 위해 저주의 죽음을 죽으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시잖아요. 그분이 나를 위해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그분이 나를 위해 약속대로 내 안에 임마누엘 하신 그분이에요. 성령, 그리스도의 영, 아들의 영. 그래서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체로 계신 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지금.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고 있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까? 오늘 밥 먹고 살 수 있을까? 돈이 있어야 하는데, 쌀이 있어야 하는데 걱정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출발하는 건지, 오늘 밤에 출발하는 건지, 내일 아침에 출발하는 건지도 모르고 있었어요. 그냥 성막 위에 하나님의 구름이 머물고 있으면 1년이고 10년이고 거기 머물러 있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구름이 뜨면 짐 싸갖고 같이 출발하는 거예요. 이게 광야 백성들의 생활이었어요. 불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밤에는, 낮에는 구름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그냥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잘 안 따라가니까 문제가 생기고 불뱀이 나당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가면 되는데 인도하시는 대로. 즉 성도들은 성령이 인도하시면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이 이끄시니 그를 따라 걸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를 따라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의 생활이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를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세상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나 다 그리스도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그의 성품을 닮고 싶어하고 조금 더 그분의 형상으로 빚어지기를 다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자꾸만 뭘 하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즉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지 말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머물고 행진하고 달려가기도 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매일 싸웁니다. 내 안에 육체의 소욕이 있고 내 안에 성령의 소욕이기 때문에 매일 싸워요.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를 우리가 따라가고 눈을 돌릴 때 육체의 소욕은 없어지는 거예요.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없어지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은 탐욕을 좀 부려봐. 다 그렇게 사는 거야. 거짓말 좀 한번 하면 어때? 한두 번은 다 괜찮은 거야. 육체의 소욕은 이렇게 속삭여요, 우리 귀에. 그러나 성령의 소욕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얘야. 그렇게 하지 말고 진리를 말해야 돼. 성령의 소욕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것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이것이 지금 내 안에, 우리 안에 일어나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기본적으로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진리를 거스르고 있습니다. 이 거스르는 것에 대해서 갈라디아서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분별하는가? 그것은 자꾸만 내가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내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고 있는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자꾸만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지 않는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뭘 자꾸만 해내려고 하지 않는가, 이것을 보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갈라디아서에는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자들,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하죠. 십자가가 밝히 보이거늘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렇게 갈라디아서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는 은혜를 벗어나서 다시 율법주의로 돌아가게 합니다. 즉 내가 무엇을 자꾸만 하게 한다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은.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우리는 은혜 아래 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나는 다른 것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 깊이 그분을 알아가야 하는 이런 수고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묵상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